다시 시작하는 사랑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오늘은 두 번째로 보여주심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듣기를 원합니다. 리차드 설저의 작품 중 입맞춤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의 한 내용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의사인 나는 이제 막 수술해서 회복된 어떤 여성 환자의 침상 옆에 서 있었다. 그녀는 수술 후에도 옆 얼굴이 마비되어 입이 한쪽으로 돌아가 있었다. 얼핏 보면 어릿광대 같은 모습이었다. 입의 근육을 움직이는 신경 한 가닥이 절단되었기 때문이었다. 외과 의사가 최선을 다해 그녀의 얼굴을 성형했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었다. 하지만 그녀의 뺨에서 암세포가 번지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수술 도중에 어쩔 수 없이 신경 한 가닥을 절단해야만 했다. 그녀의 젊은 남편도 그녀를 내려다보며 환자 옆에 서 있었다. 저녁 불빛 속에서 그들은 마치 내 존재를 잊은 양 열심히 서로를 바라보았다. 나는 생각했다. 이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길래 비뚤어진 얼굴을 해서도 이토록 부드럽고 따뜻한 시선으로 서로를 바라볼 수 있을까? 이윽고 그녀가 내게 물었다. 제 입은 평생 이런 모습으로 있어야 하나요? 내가 말했다. 그렇습니다. 신경이 끊어졌기 때문이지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더니 아무 말도 없었다. 그때 그녀의 젊은 남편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난 그 모습이 좋은데 뭘. 아주 귀여워 보인다고. 그 순간 나는 그가 어떤 사람인가를 알았다. 그는 신과 같은 넉넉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다. 차마 그를 똑바로 바라볼 수 없어서 나는 바닥에 시선을 떨구었다. 내가 다시 고개를 들 때 그 남자는 아내에게 입을 맞추기 위해 몸을 숙였다. 그리고 그는 비뚤어진 입을 하고 있었다. 그녀에게 아직도 입맞춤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였다. 저는 이 글 가운데 특별히 제 눈을 사로잡은 글귀는 무엇이었냐면, 그리고 그는 비뚤어진 입을 하고 있었다. 그녀에게 아직도 입맞춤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였다라는 구절입니다. 여기서 이 보여주기 위함, 이 구절이 사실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도 보여주기를 원하시는 사랑의 모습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앞절에 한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 사람은 니고데모이죠. 여러분, 니고데모는 그 당시에 유명한 랍비였고 또한 산헤드린 공의회의 회원이었습니다. 그러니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죠. 근데 이 바리새인의 바리새인이고 성경을 가르치는 자였고 또 유대민족을 회당에서 늘 지도하며 이끌었던 리더였던 이 니고데모에게 영적인 문제가 발생됩니다. 그 영적인 문제는 무엇이었냐면 영생, 구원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을 열심히 믿었습니다. 열심히 율법을 지켰습니다. 열심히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이끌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자신이 공허한 것입니다. 그리고 도저히 내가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을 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없다라는 믿음의 연약함이 그에게 발동되어져서 그는 주저없이 남들의 눈을 피해가며 예수님 곁에 찾아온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니고데모에게 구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영생은 어떻게 얻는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 앞절 14절과 15절의 말씀입니다. 14절과 15절의 말씀은 한 줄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릴 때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달려 돌아가심을 통하여 구원의 역사가 가능해지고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예수님을 믿어야지만 영생을 얻게 되어진다. 즉 구원의 길, 영생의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지금 너에게 말을 해주고 있는 나밖에는 구원을 이룰 자가 없다라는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에 하셨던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성경의 요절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구절입니다. 또한 최고의 사랑 표현이라는 그런 찬사를 받고 있는 구절이기도 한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16절 말씀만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주제인 다시 시작하는 사랑 두 번째 보여주심이라는 이 놀라운 사랑의 모습이 오늘 본문을 통하여 구체적으로 하나님은 무엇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실까요? 오늘 성경은 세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은 이 세상과 같은 나를 사랑해 주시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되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그러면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 도대체 하나님께서 사랑한다 라고 말씀하셨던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 세상이 어떤지에 대해서 평가하고 그리고 적어놓은 말씀이 로마서입니다. 로마서 1장 21절부터 23절과 28절부터 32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 세상을 평가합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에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28절부터 말씀해 보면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그 다음부터 중요한 말씀들이 나옵니다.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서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여러분, 사도 바울의 이 말씀을, 이 비난, 이 지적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무엇입니까? 이 세상은 구원할 가치도 없는 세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차라리 버리고 멸망시켜 버리고 새롭게 창조해도 어느 누구 또 항변할 수 없을 정도로 썩은 내 진동하는 그런 것이 이 세상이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발하고 있는 이 세상의 모습이 우리들에게도 나타나는 모습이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서 성도가 성도를 향하여 사랑의 말을 해줘야 되지만 서로 수군거립니다. 서로 비방합니다. 심지어요, 시기합니다. 질투합니다. 그리고 서로 으르렁거리면서 싸우는 일들이 교회 안에서도 발생되어요. 가정은 어떻습니까? 가정 속에서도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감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않아요. 얼마 전에 모 방송에 보니까 아버지가 살아계신데 자녀가 이렇게 말합니다. 마치요, 성경에 나와 있는 둘째 아들처럼 말이죠. 어차피 물려줄 재산 지금 물려달라고. 여러분, 이 이야기가 유대인들 사회에서는 어떤 이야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아버지, 빨리 죽으세요. 그 돈 내가 갖게 말이죠. 이 이야기와 똑같은 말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말들이 여기저기에서 나타납니다. 심지어요, 예수 믿는 가정에서도 말이죠.
이런 모습 가운데 있을 때, 이런 모습들이 우리들 가운데 주어졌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도 내 이웃에게도 내 가족에게도 심지어 성도들에게도요, 실망감을 안겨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내가 죄인이 맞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울며 회개했던 세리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럴 때 눈물 흘리며 어쩔 수밖에 없어서 얼굴이 사색이 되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들려주시는 은혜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이처럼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처럼 사랑하셨다라는 이처럼은 어떤 뜻입니까? 요한이 쓴 이처럼이라는 이 단어는 말할 수 없을 만큼 크고 깊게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요, 썩은 내 풀풀 풍기고 늘 하나님을 실망시킬 수밖에 없고 심지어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우리들을 향하여서 말로 할 수 없을 정도로 크게 깊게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다 라고 말씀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모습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삶의 순간순간마다 깨닫고 계십니까? 내가 행복하고 내가 즐겁고 하는 일마다 잘 될 때뿐만 아니라 반대의 일들이 우리들 가운데 나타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처럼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확신이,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십니까? 여러분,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이 세상에 속한 사람과 그리고 이 세상 사람과 별반 다르지 않는 모습이 우리들 가운데 보여지는 그런 성도의 모습이라 할지라도 말할 수 없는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첫 번째로 보여주시는 사랑이시죠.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사랑은 무엇입니까? 나를 위해 당신의 전부를 내어주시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종종 선물을 우리가 사랑의 척도로 여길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면요, 내 것을 남에게 주는 것이 아깝습니까? 더 주지 못해서 안타까우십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어째 대답들이 <laughs> 오늘 날씨와 비슷하십니까? <laughs> 사랑하면요, 내 것을 퍼줘도 아깝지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이 모습을, 이 말씀을 생각할 때마다 늘 떠오르는 광고 하나가 있어요. 그게 어떤 광고냐면, 사랑하는 딸이 결혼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신혼여행 갔다가 이제 처갓집에 올 때 빈손으로 와요. 빈손으로 와, 엄마 저 왔어요 하고 오더니 냉장고를 딱 열어요. 그러더니 어머 이거 우리 남편 좋아하는데, 어머 이거 우리 시아버지 좋아하는데 하면서 막 그것을 쓸어 담는 겁니다. 그랬더니 아버지가 이렇게 말합니다. 도둑이야! 그러면서 그 딸에게 그 모든 것들을 다 퍼줘요. 그리고 씩 웃습니다. 여러분, 이게 뭡니까? 사랑이라는 것이죠. 눈만 뜨고 있었지, 아니요, 복명만 착용 안 했지, 집에 있는 거 다 뺏어가도 더 주지 못해서 안타까운 것이 부모의 심정이지 않습니까? 저희 부모님도 그러신 것 같아요. 때를 따라서요, 보내지 말라고, 괜찮다고 하는데도 보내세요. 근데 그게 처음에는 참 불편했어요. 왜? 여기서도 충분히 살 수 있는데 왜 그렇게 돈 들이면서 그렇게 보내시는가? 근데 어느 날 말씀을 보다가 아, 이게 부모의 사랑이었구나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전화만 하면 오늘 뭐 보냈습니다 목사님, 그러면 아유 감사합니다 엄마, 맛있게 먹을게요 하고는 그것을 성도들한테 다 나눠줘요. 다, 아이고 큰일 났네요. 오늘 이 설교 부모님 들으실 텐데 <laughs> 편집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부모님의 그 사랑이기 때문에 그것을 주고 싶은 어머니 마음을 알게 되니 그것을요 기쁨으로 제가 받게 되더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아낌없이 모든 것을 주는 이 사랑을 보여주신 이가 누구십니까? 예, 하나님이시죠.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3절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 사랑하고 그 소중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선물로 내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누군가를 사랑하기 때문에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사랑의 전부를 죽음의 자리에 내어놓는 부모의 마음은 어떨까? 그리고는 말씀을 보다가 압살롬의 말씀을 보게 되어졌습니다. 압살롬은 반역자입니다. 4년 동안 철저하게 준비를 해서 백성들의 마음을 노략질한 도둑놈이었죠. 더군다나 아버지를 죽이겠다라고 그 군대를 이끌고 아버지에게 달려든 원수였습니다. 근데 그 아들을 향하여 다윗 왕이요 부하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제발 우리 아들을 살려달라고, 죽이지만 말아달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그 마음을 알지 못하는 삼촌이 압살롬을 죽입니다. 그리고 창을 든 부하들이 압살롬을 찔러 죽여요. 그 이야기를 들었던 다윗이요, 즉시 이렇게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아, 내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아, 내가 죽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고 옷을 찢고 그리고는 울부짖기 시작해요. 여러분, 아무리 못나고 아무리 불량배와 같은 자녀라 할지라도 끝까지 사랑하며 자신을 희생할 수 있는 것이 어버이의 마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가 희생돼야 될 그 자리에 내가 아닌 하나밖에 없는 사랑하는 자녀가 죽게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보는 부모의 심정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아마요, 칼로 그 몸을 찌르는 고통을 겪어도 무감각할 정도로 그 아픔은 말할 수 없이 그 마음을 힘들게 했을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실 때 뭐라고 하늘문을 여시고 말씀하셨는지 아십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라고 하나님께서요 말씀해 주셨어요. 그 정도로 하나님을 사랑하셨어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을 말할 수 없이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하나밖에 없는 사랑, 그 하나밖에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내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은혜를 로마서 5장 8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무슨 말입니까? 썩은 내가 풀풀 풍기고 구원할 가치가 없은 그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보다 더 확실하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보다 더 확실한 하나님의 사랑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의 전부를 희생하실 정도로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전부를 여러분들에게 주시고자 선물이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믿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사랑을 나누어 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사랑의 복은 무엇이냐면 그 사랑이 믿어지게 해주시는 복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군가를 믿는 것은 참 복된 것 같아요.
남편이 아내를 믿고 아내가 남편을 믿는 거 너무나 귀한 것 같아요. 부모가 자녀를 믿어주고 자녀가 부모를 믿어주는 것 또한 너무나 귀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보다 더 큰 은혜의 믿음이 무엇이냐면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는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 하나님의 전부가 되어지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세요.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가 무엇일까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믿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세요 라고 말을 하면 세상의 친구들이 그 말을 듣고 눈물을 흘리며 아이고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냐고 하며 돌이킵니까? 라고, 아니면 무슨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어, 믿어지지도 않아, 너나 믿어, 그러십니까? 후자지요, 대부분은. 왜 그럴까요? 성경은 그 이유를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갈라디아서 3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다라고 말이죠. 율법이 뭘까요? 이 율법에 대해서 설명한 게 고린도전서 15장 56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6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죽음이 쏘는 것은 죄이며 죄의 힘은 율법이니라. 즉 율법은 뭐라는 거예요? 죄라는 것입니다. 즉 이 죄라는 것에 속해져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저주 아래 있게 되어졌고, 저주 아래 있게 되어지다 보니까 하나님을 사랑을 믿지도 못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저주는 무엇이냐? 믿어지지 않는 것이다 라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죄와 저주 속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져 버리니까 하나님을 믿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지지도 않습니다. 거기서 멈추면 그나마 날 텐데 이 단절됨이 삶에도 그대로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지지 않게 되어지니 부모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고 아내도 남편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착각하게 되어지며 모두가 나를 미워하고 모두가 나를 떠났다라고 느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사랑이 없다라고 생각하며 불행하다라고 말하며 우울해질 수밖에 없는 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했을 때 나타나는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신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에 너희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뭐라고요? 선물이니라. 즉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도록 선물과 같이 믿음을 우리에게 주신답니다. 또한 요한복음 14장 16절부터 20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성령을 보내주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성령님께서 하시는 역사가 무엇입니까? 그 말씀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여기서 이 안다라는 이 단어가 야다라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믿는다라는 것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즉 우리가 성령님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구나, 예수님께서 나를 고아처럼 내버려두지 아니하시는구나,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시는구나 하는 그 모든 것들이 믿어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내 안에 성령님이 역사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하시는 거예요. 이 역사하게 되어지니까 어느 순간에 도무지 믿지 못했던 하나님의 역사들이 내 입속에서 아, 하나님, 내가 이제야 믿습니다 라는 믿음의 단계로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이루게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찬송가 542장의 1절 찬송을 부를 수 있는 거예요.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허락하심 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여러분, 하나님 주실까요? 안 주실까요? 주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믿어질 수 있도록 내가 사랑을 보여주겠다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이 세상 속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들에게 발생되어지는 모든 문제의 해답을 하나님의 사랑에서 찾으십시오. 그러면 교회 안에 해결하지 못할 문제가 없습니다. 가정 안에 해결하지 못할 문제가 없습니다. 내 안에 해결하지 못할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기준이 사랑이 아닌 다른 것에 잡기 시작하니 문제가 또 다른 문제를 발생하는 것이죠. 오늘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내어주신 이가 어찌 좋은 것을 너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의지하여 우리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세상 가운데 있는 수많은 죄들이 내 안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전부를 희생할 정도로 사랑해 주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는 이 세상 속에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역사하셔서 놀라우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을 믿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큰 사랑을 베풀어 주신 우리 하나님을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아바 아버지라는 찬송인데 이 찬송의 가사는 이렇습니다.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버지. 여러분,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안아주시는 이유는 무엇이라고요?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사랑을 우리 하나님께 찬양으로 고백하겠습니다.